자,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을 혼합한 X 밀리리터에 케이오에이치를 가합니다. 가하는데 지금 X 이온에 대한 설명인데요. 자, 만약에 여기가 산성이라고 어, 가정해 봅시다. 자, 그러면 산성이라고 가정했을 때 Cl 같은 경우에 음, 전체 이온에 대해서 이분의 일 가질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산성이거나 혹은 중성이 되면, 그죠? 또 이분의 일을 가질 수 있어요. 그죠? 어, 근데 이제 염기성으로 넘어가면 이제 숫자가 감소하겠죠. 염기가, 어, 염기성으로 만약에 가면, 어, 전체 이온수는 염기성을 따르니까 이게 아까보다 만약에 이게 두 개였는데 아까 네 개였으면 이 네 개가 더 증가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씨엘일 가능성이 높죠. 씨엘을 해보니까 지금 산성 혹은 산성 중성이었다가 염기성으로 가면, 가면 어, 모순 없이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엔에이가 이게 아닐까 고민을 합니다. 그럼 엔에이가 만약 이분의 일이 된다 치면, 자, 염기가 들어갔는데요. 봅시다. 자, 이렇게 들어갔는데 일단 산성일 경우는 안 되죠. 산성일 경우는 얘가 이분의 일이 될 수 없고요. 전체 중에 얘가 차지하는 건데요. 전체 중에 얘가 차지하는 건데 이분이 될 수 없고, 중성이라 했을 때 봅시다. 자, 이게 중성이라 했을 때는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죠. 중성이란 얘기는 이거 두 개 합쳐서 얘랑 같은 건데요. 오에이치 개수와 H 개수. 이때도 이분의 일이 나올 수 없어요. 염기성이면 더더욱 안 되고, 그래서 엔에이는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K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에이치씨엘, 자, 엔에이오에이치, 그 다음에 케이오에이치, 여러분들이 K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만약에 산성이다. 산성일 때 이게 이분의 일을 가질 수 있습니까? 없죠. 자, 중성이다. 중성일 때도 안 되겠죠. 중성일 때도 저, 만약에 이게 전체 이게 두 개, 두 개, 만약에 세 개, 세 개다. 그러면 전체가 지금 다섯 개, 다섯 개니까 열 개 중에 K가 차지하는 건 삼. 절대로 될 수 없어요. 염기성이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만약에 어, 염기성이 됐으면 뭐 이게 한 네 개, 네 개 있다고 합시다. 그럼 어차피 이쪽이 염기성이죠. 염기성이면 전체 열 개 중에 또 얘가 세 개 나오니까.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는 씨엘이 될 수 있는 거, 아, 저 이분의 일이 될 수 있는 거는 씨엘밖에 없고요. 여기서는 산성, 여기서도 산성 아니면 혹은 저기, 어, 중성. 그 다음 여기서는 이제 염기성이 돼줘야 되는 거죠. 비율이 줄었으니까.
자, 그러면 봅시다. 어, 이 X를 우리가 씨엘로 봤기 때문에 지금 가나다에서 이 씨엘의 개수가 같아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가하고 있는 건 얘니까. 그러면 얘의 전체 부피는 십 더하기 X고요. 얘는 이십 더하기 X, 얘는 X 더하기 Y죠. 이 값이 모두 같다 하면 돼요. 그래서 삼분의 사, n은 빼겠습니다. 십 더하기 X는 일, 이십 더하기 X. 자, 십 더하기 X는 사분의 삼을 곱하, 곱하면 이십 더하기 X, 오, 삼, 십오, 사분의 삼 엑스네요. 자, 이렇게 넘기면 오, 오고요. 자, 얘를 이쪽으로 그러면 사분의 일 엑스네요. 따라서 X는 이십 밀리리터가 나오고요. 여기 이십을 넣습니다. 그럼 이십 더하기 Y에 삼분의 이를 곱한 게, 자, 이거, 이거 할게요. 여기 이십 넣었죠? 그러면 사십 개죠? 이십 더하기 Y. 그 다음에 사십에 이분의 삼 하면 이십, 육십. 따라서 이십 더하기 Y가 육십이니까 Y는 사십. 그러면 두 개를 합하라고 했죠, 문제에서. 그래서 두 개를 합하면 값은 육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잘 보면 결국 이 X가 뭔지만 알면 이런 거는 쉽게 풀리죠. 그래서 X는 씨엘입니다. 그죠? X는 씨엘.